공소장에 따르면 청와대는 경찰의 수사 상황을 모두 스물한 차례 보고받았습니다. 그런데도 노영민 청와대 비서실장은 작년 십일월 국회에 출석해 지방선거 이전에 보고받은 것은 딱 한 번뿐이었다고 거짓말했었습니다. 이처럼 울산시장 선거 부정사건의 내막이 만천하에 공개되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공소장을 공개하지 않겠다며 방탄막을 자처하고 나섰습니다. 공소장을 보면 부정선거의 몸통이 누구인지 삼척동자도 알 터이니 기를 쓰고 감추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동안 문재인 정권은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 공소장 공개로 여론몰이를 한 바 있습니다. 또 양승태 전 대법원장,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공소장도 공개하며 언론 플레이에 나선 바 있습니다. 그랬던 문재인 정권이 울산시장 부정선거 공작이 드러나자 공소장을 공개하지 않겠다며 내로남불의 끝판왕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법을 지켜야 할 법무부 장관이 헌법 위반은 물론이고 형사소송법과 국회법을 위반한 것입니다. 국회 증언감정법도 위반한 것입니다. 추 장관이 오직 정권 반, 방탄에만 몰두하는 권력의 앞잡이에 불과하다는 것을 스스로 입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또다시 추 장관을 직권남용 등의 혐의로 고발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국민들은 추미애 장관의 꼭두각시 행태를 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울산시장 선거는 청와대와 여권, 경찰이 합작한 총체적인 부정선거였음이 명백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한폐렴 확진자가 스물세 명으로 늘었습니다. 사태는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으나 정부의 검역망, 방역망은 여전히 허술합니다. 확진된 환자들이 자기 스스로 병원을 찾아갔으나 검사 대상이 아니라며 병원에서 쫓겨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또 병원이 진료 의뢰서를 발부했지만 보건당국은 쫓아냈습니다. 이것은 병원이 뚫린 것입니다. 도대체 방역망을 믿을 수 있느냐는 근본적인 신뢰의 문제를 제기하는 것입니다.
현재 지침으로는 중국을 다녀오거나 호흡기 증상이라는 두 가지 조건이 되어야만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조기, 조기 확진을 놓치는 것입니다. 실제로 감염자 네 명이 병원에 갔어도 검사 대상이 아니라며 퇴짜를 맞고 돌아다니며 전파를 했던 것입니다. 또 중국에 가지 않았지만 감염된 사례도 나타났습니다. 열여섯 번째 환자는 신상이 탈탈 털려, 열여섯 번째 확진자는 신상이 탈탈 털려 인터넷에 퍼졌습니다. 국민에게 제대로 알려줘야 할 정보는 알리지 않은 채 프라이버시 침해는 당국이 외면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확진자의 신상 정보가 질병본부가 발표하기 전에 유출되었습니다. 또 질병본부가 엉터리 정보를 발표해 혼선을 부추겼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질병본부는 확진자의 동선을 밝히지 않고 있어 국민들의 불신감과 공포감만 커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위기관리 능력이 바닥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 당국이 신속하고, 신속하고도 투명하게 정보를 공개해 국민의 협조와 신뢰를 얻는 것이 방역의 기본이라는 것을 정부는 명심해야 합니다. 이인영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총선 이후 토지 공개념을 개헌 주제로 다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인영 원내대표는 토지 공개념에 따라 종합대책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민주당 지도부의 토지 공개념 도입 주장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해찬 대표는 이천십팔 년 구월 토지 공개념을 주장했었습니다. 추미애 전 당대표도 땅의 사용권은 인민에게 주되 소유권은 국가가 갖는 중국식이 타당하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토지 공개념 헌법 개정 시도는 이미 지난 이천십팔 년 삼월 정부의 헌법 개정안에 드러난 바 있습니다. 이인영 원내대표의 발언은 총선 이후 더불어민주당을 비롯한 범여권에서 사회주의 개헌을 추진하겠다는 선언에 다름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지난번 헌법 개정안에서 자유민주주의의 자유를 삭제한다, 삭제한다고 발표했다가 번복했던 전력이 있습니다. 지난달 강기정 정무수석이 내뱉은 부동산 매매 허가제도 그냥 나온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토지 공개념은 개인의 사유재산권과 충돌하는 것으로 필연적으로 국가 권력의 팽창을 가져와 국가주의 전체주의로 나가는 지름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정권의 의도는 중국 같은 사회주의로 가겠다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토지 공개념 발언으로 이번 총선이 국가의 명운을 가르는 중차대한 선거임이 다시금 입증됐습니다. 토지 공개념은 국민들에게 자유시장 경제를 버리고 사회주의 경제를 선택할 것을 강요하는 것에 다름 아닙니다. 자유한국당은 정부 여당의 반헌법적, 반시장적 토지 공개념 개헌을 반대하며 저들의 반국가적 시도를 국민과 함께 반드시 막아내겠습니다.